사립학교법 개정으로 인해 기독교 학교의 건학이념과 정체성을 지켜가기가 점점 어려운 상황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사립학교의 자율성이 심각하게 침해당하는 위기에서 맞이한 교육감 선거를 앞두고 사립학교법 개정에 대한 대처 방법과 기독교 학교의 미래에 대한 포럼이 개최되어 관심을 모았습니다. 미래목회포럼 제18-4차 정기포럼에서는 장로회 신학대학교 박상진 교수와 숭실대학교 함승수 교수가 발제자로 나서 사학법의 문제점과 사립학교의 자율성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뤘습니다. 기독교 사립학교의 존립 기반을 흔드는 정책들로 평준화제도, 자사고 폐지, 고교학점제, 사학 공영화 정책 등을 꼽은 박상진 교수는 기독교 학교가 기독교 교육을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근간은 사립학교의 자율성이라면서 문제는 사립학교의 자율성이 심각하게 훼손되었다는 점이라고 지목했습니다.
사립학교의 자율권이 이제 교원 임용의 자율권이고, 가장 중요한 사립학교가 사립학교로서 기독교학교가 기독교학교로서의 선생님을 크리스찬으로 믿는 교사로 기독교 교육에 의지가 있는 교사를 뽑아가지고 학생들을 교육해야 되는데, 오늘 제가
특히 건학이념을 구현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교원 임용권이다. 기독교 교육을 해야 할 교사를 임용하는 권한을 박탈당한 것만큼은 한국교회가 강력하게 대응해야 한다며 헌법소원까지 제기할 만큼 처절하게 대응하는 이유는 교원 임용권 없이는 기독교 학교가 존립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사립학교가 다중적인 위기에 처해 있다고 진단한 박 교수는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면서 한국교회와 기독교 사학이 지혜롭고 강력하게 협력하여 대응함으로써 전화위복의 기회가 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사말을 전한 미래목회포럼 대표 이상대 목사는 개정된 사학법은 사학의 고유한 인사권을 명백하게 침해하는 것이며 사립학교 설립과 운영의 자유를 보장하는 헌법의 기본권을 부정하는 것이라며 이번 포럼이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시발점이 되길 간절히 소망한다고 말했습니다.
크리스챤연합신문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